까꿍. 동동이도 안녕. 왜 이렇게 슬픈 눈을 하고 있니? 뽀뽀. 어머. 반갑습니다. 일상 유튜버 이승인이에요. 오늘은 제가 머리에다가 헤어 매니큐어로 색을 입혀볼 거예요. 일단 베이스로 탈색을 한 세 번 정도 해서 쫙 빼놓은 상태입니다. 근데 제가 워낙 머리 색이 잘 안 빠지는 모발이기도 했고 좀 얼룩덜룩하게 셀프로 빼서 색이 막 균일하고 예쁘게 나올 거란 기대는 하지 않아요. 일단 헤어 매니큐어는 안토시아닌 헤어 매니큐어를 준비를 했습니다. 사랑새라는 회사의 제품이고 굉장히 유명하죠? 많이 쓰이기도 했고 저렴하고 다양하고 예쁜 색상이어서 많이 쓰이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번에 처음 써봐요. 두 가지 색상을 샀는데 하나는 드림 퍼플, 어, 연 보라색 계열인 것 같아요. 그리고 하나는 그레이 핑크 이렇게 샀는데 사실은 이 위에다가 바로 그레이 핑크를 하려고 했는데 토닝 효과로 먼저 연보라색을 입혀준 다음에 물이 빠지길 기다리려고 해요. 토닝이 뭐냐면은 이제 색상환을 보면은 서로 반대 위치에 있는 색이 있는데 그걸 보색이라고 말을 해요. 노란색의 반대색인 보색이 보라색인데 이 노란 머리에다가 보라색을 입혔다 물이 빠지면은 약간 이 노란기를 죽여주는 토닝 효과가 있다고 해요. <laughs> 또 막 후기나 보는 거 검색해보니까 드림 퍼플이 되게 지속력이 떨어지더라고요. 보라색이 그런가 봐요. 그래서 드림 퍼플은 연보라색을 예쁘게 내겠다는 목적으로 샀다기보다는 토닝 효과를 위해서 일단 첫 번째로 염색을 해주려고 합니다. 어? 얼룩덜룩하게 나올 것 같아. 근데 탈색이 얼룩덜룩하게 돼가지고. 그러면은 그레이 핑크는 나중에 드림 퍼플이 빠진 이후에 하는 걸로 하고, 오늘은 드림 퍼플 개봉! 네이버에서 최저가로 샀는데 배송이 왜 그랬는지 모르겠는데 무시무시하게 늦게 왔어요. 제가 이십오일날 샀는데 오늘이 삼십일이거든요? 중간에 주말까지 껴버려가지고 닷새 만에 받았네요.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늦게 받아서 빨리 하고 싶은 마음이 있잖아. 이런 거 사면은 뭔가 사정이 있었겠죠. 오우, 용량이 상당합니다. 대강 준비물, 매니큐어, 이런 볼과 염색용 빗이 있는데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탈색약 하면서 이게 상품으로 딸려왔어가지고 이거 계속 쓰고 있어요. 장갑, 이거 호일! 호일로 해도 되고 비닐로 해도 되고, 저는 사실 비닐로 하고 싶었는데 비닐이 안 보여서 그냥 호일로 할게요. 머리끈, 빗, 이 정도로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합시다. 일단 제가 안경을 좀 <laughs> 쓸게요. 눈이 안 보여서.
머리를 잘 빗어줍니다. 지금 제 머리는 이게 매니큐어다 보니까 머리에 안 붙을까봐 샴푸만 한 상태예요. 에센스도 아무것도 안 하고 린스도 안 하고 탈색머리에다가 그런 영양 과정, 보호 과정을 아무것도 안 하고 샴푸만 했으니까 지금 얼마나 뻑뻑하겠어. 머리가 아닙니다. 근데 이미 죽은 아이. <laughs> 이 밑에 있는 애들은 이미 죽었어. 죄책감 없이 할 거야. 탈색은 여러 갈래로 나눴지만 매니큐어는 그냥 간단하게 두 갈래로 나눠서 할게요. 두 갈래로 나눠서. 아야! 안 비켜, 안 비켜. 뭐 이렇게 그리고 염색 가운을 들려주시면 좋겠지만 저는 그런 건 없어서 이게 제 염색 탈색 전용 옷이에요. 아마 내가 예전에 여기 한 가닥만 탈색하는 영상 올렸을 때도 이 옷 입었던 것 같은데. 매니큐어는 그냥 쭉 짜서 발라주면 됩니다. 짜줄게요. 어? 안 나와. 어, 안 나오고 뒤에가 터지는데? 안 나와. 아, 뚫었어요. 안 나와서. 뭔가 느낌이 안 좋은데? <laughs> 와우. 얼만큼씩 해주면 되려나? 이 정도면 됐겠지? 이만큼? 발라봅시다. 전 탈색할 때도 약간 이렇게 했는데 매니큐어는 딱히 머리에 막 손상이 오는 과정은 아니니까 편하게 발라줄게요. 귀찮아. 손으로 바르자. 오호! 재밌어. 탈색할 때랑은 다르게 아주 즐겁군요. <laughs> 탈색할 때는 엄청 긴장했거든요. 향은 나쁘지 않은데 약간 눈이 따가운 느낌이다. 와, 눈 따가워. 뭔가 톤 다운 되는 느낌인데? 애쓰고 탈색했는데 톤 다운 되면 슬프겠다. 또 물이 금방 빠지겠죠? 골고루 묻은 거겠지? 아, 뭔가 미끄덩거려. 잠깐만 장갑에 있는 염색약을 좀 씻어내고 올게요. 장갑 봐봐. 완전 물들었어. 얘를 이렇게 해둘게요.
짜잔! 후! 혹시 몸에 묻은 데 없나? 얼굴에랑? 없지? 아, 여기 조금 묻었다. 으아, 얼마나 방치해야 되는 거지? 얼마나 방치해야 되는 거지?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를 방치하시는 것 같네요. 보통 막 정해져 있는 시간이 있는 건 아니고. 저도 삼십 분 방치하고 와서 다시 찍을게요. 이거 방치하는 동안에 저는 여기 주변 정리 좀 하고 삼십 분 뒤에 봐요. 음. 자! 휴대폰 타이머로 삼십 분을 맞춰놓고 지났다고 방금 알림이 울렸습니다. 머리를 감고 한번 와볼게요. 열처리 같은 건 딱히 안 했지만 날이 더우니까 <laughs> 상관없겠지 뭐. 우지 돈도나? 우도지 돈도나? 누나 손? 걔가 왜 이래. 너 왜 그래? 엄마한테 나 머리 감고 올게요. 이얍! 짠! 머리 감고 고데기까지 다 마치고 왔습니다. 카메라에선 좀 괜찮게 나오는 것 같다. <laughs> 제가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얼룩덜룩하게 나왔어요. 탈색이 그만큼 잘 안 됐다는 뜻이겠죠? 어떤 데는 완전 <laughs> 환상적으로 연보라색이 나온 데도 있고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 흰빛에 가까운 연보라색으로 나온 것도 있고 완전 보라색으로 나온 데도 있고 많이 얼룩덜룩해요. 탈색이 얼마나 제대로 안 됐는가를 여실히 느낄 수 있군요. 그래도 확실히 매니큐어로 코팅을 해주니까 머리 만지기가 훨씬 편하네요. 탈색으로 이미 많이 손상이 돼 있고 손상 수준이 아니라 얘네는 아마 죽었을 거 아니에요. 뭐 에센스를 발라도 한계가 있었는데 싹 코팅을 하니까 훨씬 만지는데 매끄럽네요. 그렇다고 건강한 모발 같은 드라마틱한 효과를 주지는 못했지만 어떻게 죽은 애를 살아, 살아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게 하겠어. <laughs> 앞머리 잘라야 돼. 아, 앞머리 너무 길었다. 카메라에서 훨씬 예쁘게 나오는구나. 카메라에서는 마치 균일하게 보라색으로 염색이 된 듯하게 나오네요. 아닌데. <laughs> 카메라에서 예쁘게 나오니 다행입니다. 우리 숲속 친구들은 저를 영상으로 봐주기 때문에 <laughs> 제가 얼마나 일상생활을 많이 하겠나요. 날 실제로 볼 사람들은 별로 없으니까. 다만 나의 주변 사람들이 머리를 보고 놀래겠지. 너 머리가 왜 그래? 이러고. 잉! 이 물이 빠지면은 그레이 핑크 염색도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 이번 영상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겠고 우리는 또 다음 보통날에 뵙는 걸로 해요. 다들 좋은 날 되세요. 안녕. 흠. 흠. 동동아 일어나봐. 동동아, 누나 위로해줘. 머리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
나를 싫어하는군, 걔가. 너무 시끄러움! 대꾸도 안 해. 쳐다도 안 봐. 노란색이어서 너무 튀었었는데 그래도 좀 색이 죽어서 뭐라고 해야 되지? 톤 다운돼서 괜찮네. 근데 물 금방 빠지겠다. 으.